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 경북을 대표하는 시도 때도 없는 뉴스 시대뉴의 송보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올 상반기 대구 경북 통합 신공항 특별법 제정 및 사전 타당성 조사가 완료될 것으로 보입니다. 국토교통부는 삼 일 윤석열 대통령에게 이천이십삼 년도 업무 계획을 보고하면서 대구 경북 지역의 숙원 사업인 통합신공항 특별법 제정 및 사전 타당성 조사를 상반기에 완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지역 수요를 고려하여 지방발 국제 노선을 신규 발굴하고 공항 운영 건설의 지자체 참여 확대 방안도 마련하겠다고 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완공을 목표로 하는 울릉공항도 올해 공정률 사십삼 퍼센트를 기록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마트산업노동조합 대구 경북본부가 대구시의 대형마트 의무휴업일 평일 변경에 반대하는 소규모 집회 시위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노조 측은 사 일 대구시청 앞에서 의무휴업 일방적 평일 변경 추진을 규탄하는 기자회견을 엽니다. 기자회견 후에는 서문시장까지 카트 행진을 할 예정입니다. 대구시는 지난달 십구 일 홍준표 대구시장과 팔 개 구군 구청장 및 군수, 유통업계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대형마트 의무휴업일 평일 전환 추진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에 마트 노조원 등이 평일 전환 반대 시위를 벌이다 대구시 측과 충돌했으며 대구시가 마트 노조원 마흔일곱 명을 경찰에 고발해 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프로축구 대구에프씨가 삼 일 브라질 출신의 루카스 바셀루스와 김영준을 영입하면서 올 시즌 공격진의 활력을 불어넣을 전망입니다. 바셀루스는 백팔십이 센티미터의 키에 뛰어난 발재간과 나쁘지 않은 스피드, 넓은 활동 반경, 멀티포지션 소화가 가능해 대파의 신 세징야를 닮았다는 평입니다. 백팔십사 센티미터, 칠십구 킬로그램의 타고난 신체 조건을 갖춘 김영준은 드리블 돌파는 물론 적극적이고 저돌적인 공간 침투가 장점입니다. 많은 활동량을 바탕으로 빠른 역습 플레이를 구사하는 대구 축구 스타일에 적합하다는 평가입니다. 대구 오페라하우스가 개관 이십 주년을 맞아 이천이십삼 년 시즌 레퍼토리를 공개했습니다. 삼월에는 푸치니의 토스카를, 사월에는 로시니의 세비야의 이발사와 모차르트의 피가로의 결혼을 무대에 올립니다. 유월에는 대구 광주 달빛동맹 기획 공연으로 광주시립 오페라단과 푸치니의 나비부인을 선보입니다. 팔월에는 국내외 음악대학 학생들을 중심으로 한 영오페라 라보엠을 무대에 올려 오페라의 미래를 책임질 인재들을 발굴할 예정입니다. 십이월 말부터 이천이십사 년 초까지는 슈트라우스의 오페레타 박쥐로 한 해를 마무리합니다.
포항 인구가 지난해 십이월 말 기준 사십구만 육천육백오십 명으로 전년 십이월 말보다 칠천이백이 명이 감소했습니다. 포항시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전입자에게 삼십만 원을 지원하며 주소 이전을 유도하는 등 인구 늘리기에 힘을 쏟았으나 대도시 특례 업무를 유지할 수 있는 오십만 명보다 삼천여 명이나 부족한 상태입니다. 인구가 오십만 명이 안 되는 상태가 이 년 이상 지속되면 구청이 폐지되고 경찰서, 소방서 등도 축소됩니다. 시는 기업 유치와 정주 여건 개선을 통해 인구를 늘리는 데 집중할 방침입니다. 지역민들이 상대적으로 넘기 힘들었던 주택도시기금의 대출 문턱이 낮아질 전망입니다. 디지비 대구은행 등 지방은행도 이 기금을 재원으로 한 대출 상품을 취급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됐기 때문입니다. 국토부는 지방은행이 포함될 수 있도록 다음 달 십오일까지 지역 일반 수탁기관 두 곳을 선정하는 별도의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대구은행 관계자는 그간 청약저축 수탁은행으로서의 역할을 잘 해온 만큼 일반 수탁기관으로 선정돼 지역민들에게 보다 편리한 금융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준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일월 사일 시도 때도 없는 뉴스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